커플 선정과 판정 때 지목권이 걸린 첫 번째 미션.
아, 그래요?
내 매력을 뺏어봐 룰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뺏어야 돼 또. 아.
여성분들은 사전 인터뷰를 통해 각자의 매력 키워드를 제출해 주셨는데요. 남성분들은 키워드를 보고 커플이 되고 싶은 여성을 추측, 키워드를 선택하는 순간 커플이 확정됩니다.
예.
자, 남성분들은 이 앞에 놓여있는 키워드를 보고 뽑으시면 그분과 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이렇게 하시죠.
떨린다, 떨린다.
댄싱 퀸 누구세요? 아, 경림 씨요? 이마 여신 누구시고요?
아, 이마.
심쿵 사투리 형 이거 국주 아닙니까?
어, 사투리.
국주 씨?
어, 설마.
맞아, 맞아.
고죠.
아!
고죠.
아! 아, 은수 씨가.
아, 요즘 종국이 형 사투리 있어.
너무 좋아. 와, 진짜.
잘 어울려.
종국이가 종국이가 웬만하면 이렇게 짝 정할 때 이렇게까지 하는
요즘 무척 좋아해요.
그게 아니고 또 잘 모르시는 분이잖아요.
어, 진짜 은혜 정말 오랜만이다.
아, 네. 종국이 형이 좋아하는 진짜.
그지, 그지.
자연미, 자연미.
아, 예.
자, 여러분. 아, 이제 이렇게 짝꿍이 정해졌고요.
네.
중요한 거는 이 중에서도 뭐 이제 도둑이 누구신지.
그치, 찾아야지.
이 중에 뭐 또 임금님이 누구신지, 뭐 도둑 두목이 누군지.
네.
예, 그렇죠.
어, 종국이 형 오늘 그런 거 다 필요 없는 것 같은데. 어, 좋아요. 너무 어울려.
저기 돗자리 깔고 좀 노세요, 형님. 저기 돗자리 깔고 좀 노세요, 형님.
왜 이래?
<laughs> 아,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
이 오빠 정색 안 해, 정색 안 해.
아주 오해하지 마요. 저렇게 막 정색하는 스타일 아니라서.
뭐야, 그거?
아주 오해하지 마요. 저렇게 막 정색하는 스타일 아니라서.
뭐야, 그거? 뭐야, 그래? 뭐야, 그거? 아, 뭐야? 아, 이 형 진짜야! 아, 뭐야? 아, 이 형 진짜야!
오해하실까봐.
아니, 왜?
오해하실까봐. 아니, 오해. 아, 더워서 지금. 열이. 열이.
와, 저거 진짜인가 봐.
예비 형수, 예비 형수.
야, 부담스럽게 하지 마, 좀 그런 거 좀.
오, 오, 미운우리 새끼, 오.
지금부터.